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약간 힘도 못
아싸, 다음 단계 클리어.
아빠 왔다. 잠깐. 전우가 있나? 어? 전우야, 문 열어줘.
싫어요.
빨리 문 안 열어? 알겠어요. 얘가 진짜? 너도 게임했지. 그리고 방콜 이게 뭐야?
이게 얼마짜리 사진인데? 내 제국이 없어졌잖아.
지금 기록이 중요해? 네 건강이 중요하지?
건강이 중요해. 음, 게임이 중요하지. 내 패드가 물어내. 이거 한정판이야.
얘가 진짜 너 교육 받아야겠다. 일로 와.
싫은데.
자, 교육을 시작하겠어요.
뭘요?
스마트 미디어 중독 예방 교육이에요.
스마트 미디어? 그게 뭐지?
스마트 미디어는 스마트폰, 컴퓨터 등 편리한 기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면 병에 걸린다는데 그게 뭐죠?
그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거북목 증후군, 손목 터널 증후군, 안구 건조 증후군 등이 있어. 자세한 건 나중에 알려줄게. 거북목 증후군은 머리가 구부정하게 앞으로 자세를 오래 취해 일자목으로 바뀌고 뒷목, 어깨, 허리 등의 통증이 생기는 증상이야. 손목 터널 증후군은 키보드나 마우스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발생하는 질환이야. 안구 건조증은 눈에서 눈물이 부족하여 눈이 시리거나 이물감이 느껴지는 등 자극을 느끼게 되는 눈의 질환이야.
아, 그렇구나. 이제부터 바른 자세로 게임을 할게요. 물론 적당히 할게요.
뜻깊은 시간이었지?
네.
앞으로 스마트 미디어를 올바르게 사용하라는 의미에서 자, 선물이야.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이거 다.
<laughs>